이제야 동네가 변하고 있습니다. 사 년 전과는 다른 동네 같다는 말이 나옵니다. 주민들의 마음을 아는 동네 사람. 언론, 행정, 국회 경험이 있는 진짜 일꾼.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허종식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중단 없는 발전. 시작도 완성도 허종식이 합니다. 경인전철 지하화 현실이 됩니다. 기찻길이 공원, 주차장 등 시민의 품으로. 주안역, 도화역, 제물포역, 동인천역 지하화와 함께 역세권이 확 바뀝니다. 노후화된 역 주변을 명품 타운으로. 도화 컴팩트시티 추진, 새롭게 변화합니다. 도화지구, 도화구역을 도화 컴팩트시티로 변경. 주거, 상업, 교육, 일자리가 압축된 인천의 대표적 자족 도시로. 옛 인천백화점, 동인천역 민자역사 철거 확정. 올해 칠월 민간 제안 공모 시작. 제물포 구청사 입주 등 첨단 복합 개발까지. 승기천 복원 끝까지 해내겠습니다. 주안동 일대의 침수 피해 해소, 공원 등 힐링 공간 조성, 주변 상권 활성화가 만들어집니다. 인천대로 도시개발 사업 추진. 수봉공원 주변 주거 환경이 바뀝니다. 수봉공원 고도 제한 완화에서 한 걸음 더 인천대로 일반화 계기로 새로운 주거타운 조성. 동구 미추홀구의 교통도 확 변화합니다. 인천 이 호선 주안 신기시장 송도 연장. 인천 최대 철도 환승망 구축. 인천 삼 호선 송도 검단선 동구 송림 오거리역 경유. 동구에서 지티엑스 디 이까지 십 분 시대. 수인분당선 만석역 신설. 인천역에서 만석역까지 일 킬로미터 연장. 만석지구 개발 및 북성포구 활성화. 사통팔달 제물포구 시대. 제물포구 트램. 송림 오거리역, 서화초역 등 동구 경유, 부평 연안부두선 조기 추진. 허종식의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허종식은 언제나 주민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옛 선인재단 내 학교 학생 성공버스 운행, 더 편리한 등하굣길이 만들어집니다.
인천 동구 느린학습자 지원센터 설립, 교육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달빛 어린이병원 추진, 아이들이 중심인 동네를 만들겠습니다. 미추홀구 건강생활지원센터 설립, 주민들의 건강한 생활을 지원합니다. 동구 미추홀구 공공심야약국 확대, 주민들의 편의를 보장합니다. 공원마다 황토길, 맨발 걷기길 조성, 도심 속 힐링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화수부두 도시재생혁신지구 지정, 주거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허종식은 언제나 동구 미추홀구와 함께하겠습니다. 씨씨티비 설치 확대 및 성능 개선, 모두가 안전한 동네를 만들겠습니다. 여성 일 인 가구 안심주거 환경 조성, 더 안전한 동네를 만들겠습니다. 북성포구 매립지에 복합문화공간 추진, 끝까지 해내겠습니다. 미추홀 학산문화원, 학산 마당극 놀래, 대표 축제화, 함께 즐길 수 있는 동네를 만들겠습니다. 동구 미추홀구 공공 반려동물 유치원 설립, 모두가 행복한 동네를 만들겠습니다. 주차장 확대, 주민들의 삶이 더 편리해집니다. 미세먼지 차단 숲길 조성, 쾌적한 동구를 만들겠습니다. 주안, 도화의 더 큰 변화, 허종식이 합니다. 도화 이, 삼 동 허종식이 변화시킵니다. 도화 일 동 허종식이 바꿉니다. 주안 일오육 동 허종식이 하겠습니다. 주안 이사동 허종식이 만들겠습니다. 주안 삼칠팔 동 허종식이 해내겠습니다. 제물포구 시대 진짜 일꾼 동네 사람 허종식이 시작합니다. 만석동 허종식이 변화시킵니다. 화수일 화평동 화수이동 허종식이 바꿉니다. 송현동 허종식이 하겠습니다. 송림동 금창동 허종식이 만들겠습니다. 말보다 실천으로 행동하겠습니다. 주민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허종식은 일하겠습니다.